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상승 흐름을 타면서 장기 보유 전략에 적합한 코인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투자 전문 매체 더 모틀리풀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장기 투자 유망 자산으로 꼽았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두 자산의 기술적, 제도적 입지가 더욱 탄탄해졌다는 평가입니다. 비트코인은 이천백만 개로 총 발행량이 제한되어 있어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 구조를 통해서 인플레이션 방어 기능을 갖춘 디지털 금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 접근성이 크게 높아졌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와 같은 기업들의 매집, 트럼프 행정부의 전략 비축 움직임, 엘살바도르의 법정화폐 채택까지 이어지며 신뢰도가 강화됐습니다. 현재 가격은 십만 팔천 달러, 스탠다드 차타드는 오십만 달러, 아크인베스트는 무려 백오십만 달러까지 상승 가능성을 점쳤습니다. 이더리움은 이천이십이 년 더 머지 업그레이드를 통해 지분 증명 방식으로 전환되며 에너지 효율성과 확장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약 일억 이천칠십만 개 유통량을 갖고 있으며 삼에서 오 퍼센트의 staking 수익률도 제공합니다. 이더리움 역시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된 상태며 staking 수익이 반영된 새로운 이티에프 출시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이천육백 달러로 여전히 최고가 대비 저평가 상태입니다. 전문가들은 단기 투기보다 장기 보유 전략이 가장 효과적이며 천 달러의 소액 투자도 향후 수십 배 자산 증식을 이룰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디지털 자산이 제도권에 빠르게 편입되고 있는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미래 금융시장의 핵심 자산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